예, 오늘은 예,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어, 플러스 인생이 되려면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은 하나님은 모든 인생에게 그 재능대로 달란트를 주었습니다. 그런데 그 달란트를 잘 활용해서 남는 장사를 한 사람은 칭찬과 상을 주셨습니다. 그러나 달란트를 땅에 묻어놓고 이익을 남기지 못한 사람은 책망과 함께 있는 것도 뺏기고 쫓겨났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인생은 남는 플러스 인생을 살아야 칭찬과 상을 받고, 남기지 못하고 마이너스 인생을 살면 책망과 징벌이 있다는 것을 꼭 우리는 알아야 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하나님이 칭찬받는 플러스 인생이 되려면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한번 살펴보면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는 플러스 인생이 되려면 예수 믿어 십자가 은혜를 받아야 한다, 이것입니다. 사람은요, 처음 시조 아담의 불순종으로 죄를 안고 태어납니다. 쉽게 말하면 태어날 때부터 이마에 죄라고 하는 마이너스를 딱지 붙이고 태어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인생은 누구나 그 쓴물이 나고 저주, 슬픔, 환난이 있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요, 우리 인생을 불쌍히 여겨서 독생자 예수님을 보내셔가지고 우리의 죄를 대속하여 십자가에서 피를 흘려 죽으시고 다시 부활하셔서 이 마이너스 죄를 떼내고 플러스 성령을 붙여주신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내 인생에 영접하고 믿으면 마이너스 인생이 플러스 인생으로 이렇게 바뀌는 것입니다.
아멘.
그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나와 수르광야를 지날 때 하, 목이 말라요. 그래서 뭐 마라이라는 곳에서 우물을 찾았는데 아 물을 마셔보니까 물이 그냥 써가지고 먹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세가 하나님 앞에 막 부르짖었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한 나무를 지정하시고 그 나무를 쓴물에 던져 넣어라 해서 그걸 던져 넣었더니 그 물이 달게 되었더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아멘. 아멘.
그 나무는 십자가를 상징하는 예수 십자가의 예표입니다.
아멘.
십자가는 죄의 쓴물을 성령의 단물로 바꾸는 것입니다.
아멘.
사렙다 과부가 기근으로 마지막으로 만든 빵으로 아들과 함께 먹고 죽으려고 할 때 그때 엘리야가 왔어요. 엘리야가 오자 밀가루 통해서 밀가루가 솟아오르고 기름병에서 기름이 솟아오르는 그렇게 기적이 일어났어요.
이것이 예수 십자가의 예표입니다. 십자가는 죄의 기근을 그치게 하고 풍년의 복으로 밀가루가 솟아오르고 기름이 솟아오르게 하는 것입니다. 인생이 쓴물과 기근은 죄의 저주인 것입니다. 그러나 십자가는 인생의 죄를 복으로 바꿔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마이너스를 플러스로 바꾸는 것이 십자가 은혜입니다. 예수님을 우리가 영접할 때 우리의 죄의 나쁜 것을 주님은 떼어내주시고 성령의 좋은 것을 붙여주시는 것입니다. 그 독일의 종교개혁가 마르틴 루터가 그의 갈라디아서 강해에서 십자가에서 즐거운 교환이 이루어진다 이렇게 말했어요. 십자가에서 인간의 죄와 하나님의 의가 교환된다 말씀했어요. 죄인된 인간의 죄와 저주, 불행은 십자가에서 죽고 하나님의 의로운 행복과 은혜와 형통이 부활한다 그랬습니다. 십자가는 즐거운 교환의 장터다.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은 인생의 플러스의 원천이 되는 것입니다. 그 옛날 엿장수가 있었어요. 그들은 돈보다는 폐품을 더 좋아했어요. 그래 돈을 받지 않고 폐품 쓰레기만을 받았어요. 헌옷이나 낡은 고무신, 빈병, 헌책, 찌그러진 양재기, 깨진 그릇 등 아무 쓸모없는 것들만 받았습니다. 그것을 받아서 둘이 먹다 한 사람이 죽어도 모를 감칠하고 달콤한 엿가락을 주었어요. 예수님은 엿장수 같은 분이십니다. 그분은 우리에게서 나오는 고물과 폐품 쓰레기를 다 받기를 원하시고 우리의 무거운 죄보따를, 우리의 한심 고통을 다 받으시고 그리고서 우리에게 용서와 자유와 기쁨과 행복을 바꿔주신 거예요.
아멘.
지금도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죄와 고통, 눈물, 근심 보따리를 십자가 앞으로 가져오시기를 바라는 거예요. 왜?
아멘.
엿을 주시려고. 어느 유명하신 목사님이 예수 믿기 전에 그가 스무 살 때 폐결핵 삼 기예요. 나이 스무 살 때 폐결핵 삼 기야. 그 당시는 폐결핵 걸리면 거의 요새 암처럼 뭐 소생할 희망이 없었을 때예요. 그러니까 이것 때문에 아, 내가 죽고 싶다. 자살을 했다고, 자살을 하고 싶어 했어요. 그래서 몇 차례 자살 생각했는데 농약을 먹자니 목구멍이 아플 것 같고, 아, 이번에는 어? 저기 땅에 어? 아니 목을 매달아 죽으려 했더니 숨을 못 쉴 것 같고, 아유 이번에는 낭떠러지에 떨어져 죽으려 했더니 아이고 그냥 바위에 머리 붙이면 바위가 응? 자기 두개골이 산산 부러질 것 같고, 그래서 못하고 동맥을 막 칼로 끊어냈더니 피 흘리는 게 막 고통스러워서 못하고 아 그랬어요. 그래서 승회를 못했는데 그분이 그러다가 예수를 영접했어요.
아멘.
그러니까 그의 인생이 백팔십 도로 바뀌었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예수님이 자살을 꼭 뒤집으니까 살자, <laughs> 이걸로 바꿨다는 거예요.
아멘.
그는 예수님 때문에 서로 새로운 제이 라운드를 살고 있다, 이렇게 간증하는 거예요.
아멘.
그 유명하신 목사님이 그 어느 어머니가 자기 아들, 초등학교 다니는 아들과 같이 교회를 가고 있어요. 손을 잡고. 근데 아이가 교회 십자가를 보면서 엄마, 저 더하기 표는 뭐예요? 그러니까 엄마가 응, 예수님은 우리에게 모든 좋은 것을 더하게 해주시는 좋은 분이란다.
음.
이렇게 말 그래요. 우리는 모든 좋은 것을 우리 예수님이 더하기를 해주신다는 것을 알고 예수님만 따라가면서 플러스 인생을 살아야 되겠습니다.
아멘.
두 번째로 플러스 인생이 되려면은 부정적인 생각보다는 긍정적인 생각을 가져야 하는 거예요. 그 진주라는 소설에서 거기 나오는 사람이 값비싼 진주의 흠을 발견하니까 그 흠을 없애려고 한 겹 한 겹 벗겨봤어요. 또 그래서 또 벗기고 벗기고 그러다 보니까 흠이 없어졌지만 진주도 없어진 거예요. 그러나 어떤 사람이 보석의 흠을 발견했어요. 그러니까 그 사람은 그 보석의 흠을 이용해서 그 위에 예쁜 장미를 조각했어요. 그랬더니 그 보석이 더 비싸게 값비싼 진주가 되, 보석이 된 것입니다.
아멘.
여기서 진주를 깎아낸 사람은 마이너스 인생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러나 보석의 흠에 장미로 조각하여서 업그레이드 시킨 사람은 플러스 신자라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아, 아멘.
긍정적인 생각이 플러스 인생이 되게 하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긍정적으로 생각을 해야 됩니다.
아멘.
그 어느 유명한 대학에 다니는 대학생이 소아마비로 목발을 짚고 다니는 거예요. 아, 그런데 그냥 성격이 막 활발하고 쾌활하고 아주 낙관적이요. 그 공부도 잘하고 또 많은 상을 타고 막 동료 친구들로부터 막 존경까지 받아요. 근데 한 친구가 궁금한 거예요. 아우, 어떻게 이렇게 붉은 몸이 되었느냐고 이제 물어보니까, 아, 나 소아마비 알았어. 아, 그런데 어떻게 이렇게 활발하고 이렇게, 응?
음.
이렇게 잘 지내? 너무 신기하잖아요. 소아마비 걸려서 이렇게 절, 불구로 사는데 그렇게 잘 명랑히 사니까 그 어떤 비밀이 있어? 그렇게 물어보니까, 어, 그 친구가, 아, 그거 별거 아니요. 그 병이 내 마음까지 파고든 건 아니지. 아, 이런 말을 해요. 그 소아마비라는 병이 내 마음까지 파고든 건 아니다. 그러면서 그걸 그냥, 응?
여러분, 마음의 생각에 따라서 우리의 모든 환경은 해석하기 나름인 거예요. 긍정적으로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 그 유대인들을 교육할 때 자녀 교육을 이렇게 해요. 항상 긍정적으로 생각하게 이렇게 강조한답니다. 거기서 이제 제일 많이 교육하는 건 골리앗과 다윗의 얘기를 많이 가르쳐 주는데, 이스라엘 사람들은 골리앗이 야, 저 사람 등치 크니까 우리는 도저히 감당을 못할 사람이다, 그렇게만 생각했어요. 그래가지고 두려워서 저항하지 못했는데, 다윗은 어떻게 생각했냐면, 야, 저 골리앗 내가 돌멩이 치면 잘 맞겠다, 등치가 크니까. 그러면 자신만만하게 덤벼서 이겼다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따라서, 응? 그 모든 게 그렇게 결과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아멘.
그 어떤 소년이 골목에서 놀다가 돌을 맞은 거예요. 근데 친구들이 던진 돌에 눈을 맞았는데 아마 피가 나고 병원에 갔더니 의사가 아, 이건 다 눈이 실명될 것이다, 막 이렇게 하는. 그 부모들이 막 그냥 비참하게 있는데, 그 소년이 뭐라고 하냐면, 아유, 내가 눈을 잃었지만 머리는 남아있어요, 그러더라는 거예요. 그 애가 내가 눈을 잃었지만 머리는 남아있어요. 근데 그 애가 평생 시각장애로 보지 못하고 살았지만은 그 머리가 남아가지고 그가 큰 인물이 됐어요. 그 소년이 위대한 경제학자요, 캠브리지 대학 교수요, 국무위원을 지낸 헨리 포세트였어요. 긍정적인 마음의 생각을 성공하게 만들었던 거예요. 어떤 사람이요, 애취하고 재채기를 했어요. 어? 감기네? 아, 이거 어쩌지? 내일 중요한 면접시험 있는데, 아, 컨디션 왜, 왜 이 모양이야? 보나마나 내일은 참으로 어, 열이 나겠구나. 이놈의 감기 왜 나만 졸졸 따라다니냐? 재수 더럽게 없다. 왜 하필이면 이렇게 감기야? 하고 투덜거리는 순간 실패하는 이미지가 떠오른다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영락없이 그 사람은 그 다음날 열나고 머리는 멍해지고 면접시험에 떨어진다는 거예요. 그러나 애취하고 재채기를 했는데 이 사람은 어, 시원하다. 속이 뻥 뚫리네. 아유, 속이 시원해진 걸 보니 내일 면접시험에 붙을 것 같구만. 틀림없이 좋은 일 있을 거야. 팽 하고 고기를, 코를 풀어버리고서는, 어? 그냥 그렇게 면접시험에 간 사람은 시험도 잘 치르고 일이 잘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이렇게 긍정적인 것은 플러스 발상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러한 플러스 발상은 모든 걸 긍정적으로 해석하고 긍정적으로 수행하기 때문에 성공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 어느 백화점에서 아유, 엘리베이터가 너무 느리게 올라가고 내려오니까 고객들이 막 불평하는 거예요. 아유, 왜 이렇게, 응? 느리냐고.
너무 많이 이렇게 불평을 하니까 그 백화점 지배인이 아, 이 문제를 기술자 통해서 알아보니까 아, 너무 복잡한 거야. 그냥 특히 걱정이 되는 것은 엄청난 예산이 들고 시간도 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걱정하고 있으니까 그 소식을 들은 그 백화점 청소하는 아주머니가 그 지배인에게 아, 내게 단돈 오만 원만 주세요. 이 문제 깨끗이 해결해 드릴게요. 그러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오만 원 미친 셈 치고 그래요. 오만 원 줬어요. 그랬더니 야, 이 아주머니가 시장에 가더니 큰 거울을 하나 사서 거기다 딱 붙여놓은 거예요. 그동안에는 엘리베이터 타면 거울이 없으니까 그냥 사람들이 그 기다리라고 오래 걸려가지고 이렇게 막 짜증했는데, 아, 거울 붙이고 나니까 사람들이 얼굴도 보고 머리도 만지고 넥타이도 매고 뭐 여자는 막 루즈도 바르고, 아, 그래가지고 벌써 털고, 아이고 왜 이렇게 빨리 좀 내와나 하고, 아, 불평이 한마디 없어진 거예요. 여러분, 모든 문제를 긍정적으로 보는 사람은 답이 금방 나와요. 그러나 막 복잡하고 어렵게 보는 사람들은 막 시간, 경비 이런 것 때문에 골치 아픈 거예요.
아멘.
여러분, 긍정적으로 사시고 부정적으로 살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멘.
모든 게 사는 게 다 그런 거죠. 네?
아멘.
긍정적으로 사시기 바라요.
아멘.
세 번째로 어, 플러스 인생이 되려면 많이 심고 많이 베풀으라는 거예요. 전도서 십일 장 일 절에 보면 너는 네 떡을 물 위에 던지라. 여덟 후에 도로 찾으리라. 일곱에게나 여덟에게 나누어 줄지어다. 무슨 재앙이 땅에 임하는지 내가 알지 못함이니라. 이렇게 말씀했어요. 할 수만 있으면 많은 사람에게 관용과 자비를 베풀어 주라는 거예요. 그러면 뜻하지 않은 어려움을 겪을 때 뿌린 만큼 거둬들인다. 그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아멘.
그 영국 수상했던 윈스턴 처칠이 어릴 때 그가 동네 저수지에서 수영을 하다가 이 다리에 쥐가 와가지고 물에 빠져 죽게 됐어요. 근데 때마침 그때 그 앞을 지나가던 어느 청년이 물속에 뛰어들어가서 그를 구해줬습니다. 그러니까 처칠 부모가 그 젊은이가 희생하면서 자기 아들을 살려준 게 너무 고맙잖아요. 그러니까 알아보니까 이 젊은이가 대학생인데 가난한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당신 대학 학비를 전부 드리겠다. 장학금을 주겠다. 그래가지고 이 젊은이가 그 처칠 부모님 도움으로 공부를 열심히 하고 그 장학금으로 졸업을 하면서 훌륭한 생물학자가 된 거예요.
주여.
근데 그동안에는 윈스턴 처칠은 영국 수상이 됐어요. 근데 그 이 차 세계 얄타 회담 때 처칠이 그 회담할 때 열병에 걸렸어요. 그래서 거기서 이제 죽느냐 사느냐 그러한 이러한 기로에 달렸어요. 바로 그때 어떤 생물학자가 오더니 자기가 발명한 페니실린 주사를 놓아가지고 처칠을 살렸습니다. 근데요, 아유, 그 처칠을 살린 사람이 알고 보니까 그 처칠 부모님으로부터 도움받아서 공부했던 그 유명한 페니실린 발명자 알렉산더 플레밍이었어요.
음, 아멘.
여러분, 서로 도와가면서 심었잖아요.
음,
그랬더니 좋은 결과가 있었던 거예요.
아멘.
만약에 그 인연이 끊어졌더라면 어? 어떻게 이런 결과가 있었겠어요. 이렇게 하나님은 심는 사람에게 거두게. 잠언서 십일 장 이십오 절에 보니까 구제를 좋아하는 자는 풍족하여질 것이요 남을 윤택하게 하는 자는 자기도 윤택하리라 그랬어요.
아멘.
<clears throat> 구약 아브라함은요, 하나님이 야, 네 아들 백세에 난 네 아들 모리아산에 가서 번제로 드리거라. 아, 그러니까 그 얼마나 어려워요. 그런데 아브라함이 예 하고서 자기 귀한 아들 백세에 난 이삭을 모리아산에 드리려고 하니까 하나님이 아, 알았다 알았다 그만둬라. 내가 너를 축복해주마. 아, 이래가지고 그 자기 아들을 심었잖아요. 그러나 하나님 그걸 받으시고 하늘의 복을 내려서 믿음의 조상으로 축복해 주신 거예요. 또 나중에 이삭 어떻게 돼요? 백 배의 축복을 받았어요. 백 배의 축복으로 거부가 됐다 그래요. 백 배의 축복은 바로 심은 데서 거둬진 거라고 생각할 수가 있어요. 심고 베푸는 사람, 그런 사람은 플러스 인생이 됩니다. 그 어떤 개척교회 목사님이 술집, 양쪽 술집 사이에 교회를 개척한 거예요. 근데 어느 날 불이 난 거예요. 그게 다 타버린 거예요. 거기에 쌓인 수많은 책도 그냥 싹 타졌어요. 근데 불에 타지 않은 책 두 권 있는 거예요. 그것은 남에게 빌려준 책이었어요.
음,
그때 주님, 주님이 이런더래요. 남에게 주는 것만 남는다. 아니, 그런 음성을 들어주시더래요.
아,
그러면 아, 많이 심으면 그만큼 남는구나, 거두는구나. 얌체같이 심지도 않고 거두기만 하는 것은 오래가지 않는다는 거죠.
음,
내가 희생하면 희생한 것이 반드시 돌아오게 하나님 역사하시는 거예요.
아멘.
내가 뭐 심는 거 아까워하지 마세요.
아멘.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로 돌아와요.
아멘.
근데 내가 심는 거 아까워서 안 심으면 하나도 못 거둬요.
음,
이거 우리가 알아야 돼요.
아멘.
네 번째로 플러스 인생이 되려면 기쁘게 웃으면서 살아야 한다는 거예요.
아멘.
주님은 너희는 항상 기뻐하라 그랬어요.
아멘.
항상 감사해라, 응? 기뻐해라. 그래서 우리 보고 웃으면서 기쁘게 살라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웃음이라는 건 보약이라고 합니다.
항상 웃음으로 사는 것은 어? 건강하고 플러스 인생이 되는 거예요. 그 노먼 카슨이라는 웃음 치료학 박사가 있어요. 근데 그분이 옛날에 유명한 의사였는데 그 사람이요, 의사 시절에 강직성 척추염을 앓고 있던 환자가 찾아왔어요. 그래가지고 자기 현대의학으로 모든 걸 다 써봤지만 아, 이 환자가 조금도 진행이 안 되는 거예요. 낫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할 수 없이 그 환자에게 한번 웃어봐라. 한번 웃어봐라. 웃음 처방을 내렸어요. 그 환자는 집에 가서 실컷 웃어보라는 그 말씀대로 그냥 늘 막 며칠 동안 계속 웃기만 한 거예요. 그러고 왔는데 아이, 병이 그적적으로 나섰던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이 사람이, 이 노먼 카슨슨이 웃음에 대해서 연구를 했어요. 그 결과 웃으면은 엔돌핀이가 펑펑 쏟아지는데 그 엔돌핀이 건강에 굉장히 좋다고 합니다. 막 병을 이긴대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발명한 것은 웃음을 가장 싫어하는 것이 바로 암세포래요.
음, 맞아.
암세포는 웃음을 제일 싫어한대요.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 막 웃으면 암세포가 아이고 나 죽겠네 하고 막 없어지는 거예요.
아멘.
<laughs> 그때부터 그가 유명한 웃음 치료학자가 됐어요. 그러니까 웃음은 능력이고 하나님이 주신 최고의 축복이다.
아멘. 아멘.
그래서 웃고 사는 사람은 언제나 건강하고 행복하다.
아멘.
병에 걸리지 않고 병이 나도 금방 낫는다. 뭐 이런 말을 하시는 거예요. 그 서울의 어느 초등학교에 오래된 얘기인데 그 웃음 버튼 시간이 있대요. 웃음 버튼 시간. 초등학교 선생님이 이제 그런 시간을 남겨놨는데 그 시간이 되면 웃음 버튼 누르기 시작하고 한대요. 그럼 웃음 버튼 뭐냐면 자기 몸의 어느 곳을 그냥 한 군데를 웃음 버튼으로 정하고 거기를 누르면서 이제 웃기 시작한다는데 막 그걸 누르면서 그 눌, 웃음 버튼 누르기 시작하면 그냥 뭐 그 말 시작하기도 전에 막 웃, 깔깔 웃는데 막 그걸 누르면서 애들이 얼마나 까르르 까르르 웃는지 막 뒹굴는데요. 근데요, 그렇게 웃고 나면 학습 능력이 확 좋아진대요.
음.
실력도 애들이 확 늘어난대요. 그런 결과가 있습니다. 그 인도의 캘커타에서 어 어린 그 불우한 사람들 돌보고 살았던 테레사 수녀가 자기와 함께 일할 사람을 직원을 선발하는 기준이 이렇다고 해요. 아주 간단하대요. 잘 웃고 잘 먹고 잘 잔다. 이러면 돼요.
음.
잘 웃고 잘 먹고 잘 자는 사람. 이런 사람이 <clears throat> 자기 삶도 행복하고 또 다른 사람도 잘 도울 수 있다는 거예요.
음.
이게 잘 웃는 사람은 어려운 시험도 이겨내고 남도 잘 위로해 준다는 거예요.
웃음 우리 삶을 건강하게 해준다는 거예요.
아멘.
성경학자 윌리엄 바클레이는 웃음에 대해서 웃음은 하나님이 주신 큰 선물 중에 하나다. 당신은 사람들을 웃길 수 있는가?
아멘.
구름이나 동료들 사이에 늘 웃는 사람이 있다면 어느새 모두 유쾌해져 웃기 시작한다. 아니, 그 사람을 만나기만 해도 행복하다. 지금 웃고 있는 그 사람은 하나님의 일을 실천하는 사람이다. 이렇게 말했어요.
아멘.
그 미국의 그 리얼리즘 작가 호퍼라는 화가가 있었는데 그분이 미국 대공황 시대에 그림이 잘 안 팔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먹고 살기 어려우니까 돈을 벌기 위해서 새벽 시장에 나가서 인력 시장에 나가서 일했어요. 근데 경기가 안 좋으니까 사람을 많이 오지만 일거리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을 찾는 것은 바늘구멍에 들어가고 어려워요. 그러니까 아무리 일찍 나가도 어렵고, 어? 벌써 뭐 수백 명이 기다리고 있고, 그 생긴 일자리 몇 개뿐이에요. 며칠간 허탕, 허탕을 치는 그 호퍼가, 야, 이거 어떻게 하면 내가 사람한테 뽑혀볼까? 시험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한번 호들갑을 떨어봤어. 그래도 안 돼. 약간 어때? 화를 냈어. 그래도 안 돼. 이번에 슬픈 표정을 했어. 그래도 안 돼. 또 한 번 그냥 제일 먼저 가봤어. 그래도 안 돼. 그런데 이번에는 활짝 웃어봤어. 막 웃어봤어. 그런데 갑자기 사람 구하는 사람이 오더니, 아, 페인트 칠할 두 사람 구하는데 일단 저 웃고 있는 사람부터 오세요. <laughs> 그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호퍼는 매일 웃었대요. 그랬더니 매일 일자리를 구할 수가 있었고 그 어려운 시기를 지혜롭게 극복하고 훗날에 미국의 대표적인 화가가 되었다고 합니다. 고난 중에도 환난 중에도 웃을 수 있는 것이 성도의 참된 복이고 믿음입니다.
아멘.
힘든 만큼 위로해 주시는 주님을 바라보며 더욱 환하게 웃, 웃으면 반드시 주님께서 좋은 것으로 채워주시는 걸 꼭 아시기 바랍니다.
아멘.
우리나라 속담에 웃으면 복이 온다 이런 말이 있죠. 그 위대한 분들도 그 웃음에 대해서 몇 가지 경언을 주신 게 있어요. 제가 그걸 한번 써와봤습니다. 웃는 사람은 실제적으로 웃지 않는 사람보다 더 오래 산다. 우리는 행복하기 때문에 웃는 것이 아니고 웃기 때문에 행복하다. 이게 윌리엄 제임스라는 사람이 했어요. 유머 감각이 없는 사람은 스프링 없는 마차와 같다. 길 위에 조그만 조각돌마다 삐걱삐걱거린다. 핸드 워드위처. 그러니까 마음이 차갑고 유머가 없으면 조그만한 일도 막 삐걱거린다는 거죠.
또 당신은 웃을 때 가장 아름답다. 칼 조세프 쿠셀이라는 분이 말했고요. 모든 날 중에 가장 완전히 잃어버린 날은 웃지 않는 날이다. 샹포르라는 분이 말했어요.
음, 음, 음.
아름다운 미복보다는 웃는 얼굴이 훨씬 더 인상적이다.
음.
알렉이라는 사람이 말했습니다. 여러분, 웃음은 플러스 인생을 가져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그냥 웃으세요.
아멘. 하하.
저도 제가 성격이 조금 내성적입니다. 그래서 좀 맨날 이렇게 웃지도 못하고 좀 우울한 편에 속해요. 근데 제가 안 되겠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혼자 있을 때는 소리쳐요. 할렐루야! <laughs> 할렐루야! 허허. 그러면 분위기가 확 바뀌는 거예요. 풀들도 막 그냥 막 살아나는 것 같아. <laughs> 여러분, 깔깔 웃으세요. 그러면 우울했던 마음 확 바꿔지고 건강하십니다.
아멘. 아멘.
플러스 인생 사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